미루는 사람을 바꾸는 실행력 필독서 여섯 권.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한다고요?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했죠? 생각만 하는 사람과 실행하는 사람의 차이는 단 한 가지, 시작했냐는 거예요. 시작의 기술, 완벽보다 일단 시작. 타이탄의 도구들, 거대한 목표를 실행으로 만드는 사람들. 미라클모닝, 하루의 루틴이 인생을 바꾼다. 신경 끄기의 기술, 진짜 중요한 것 외엔 버려라. 팔십 이십 법칙, 에너지를 쏟을 곳을 선택하라. 아웃풋 법칙, 배우는 것보다 해보는 게 답이다. 시작해야 끝이 있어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이제는 생각이 아니라 실행할 시간입니다. 미루는 사람을 바꾸는 실행력 필독서 여섯 권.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한다고요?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했죠? 생각만 하는 사람과 실행하는 사람의 차이는 단 한 가지, 시작했냐는 거예요. 시작의 기술, 완벽보다 일단 시작. 타이탄의 도구들, 거대한 목표를 실행으로 만드는 사람들. 미라클모닝, 하루의 루틴이 인생을 바꾼다. 신경 끄기의 기술, 진짜 중요한 것 외엔 버려라. 팔십 이십 법칙, 에너지를 쏟을 곳을 선택하라. 아웃풋 법칙, 배우는 것보다 해보는 게 답이다. 시작해야 끝이 있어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이제는 생각이 아니라 실행할 시간입니다.